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흑돌 전체가 아주 위험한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그런 장면인데, 백이 이쪽을 치받아가지고 궁도를 좁혀나가는 그런 과정 중에 있죠. 자, 궁도를 좁혀야 할까요? 아니면 넓혀야 할까요? 자, 일단 좁혀가는 것이 안형을 좀 튼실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기가 막힌 아이디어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백이 여길 살포시 찔러 들어갔을 때 이 집을 사수해내기가 좀 쉽지 않다는 거죠. 반대로도도 당연히 흑대마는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두면은 단수를 쳐서 좁혀가지고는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여기를 넓히게 되는데, 자, 문제는 백이 퐁당 뛰어들었을 때가 문제가 됩니다. 자, 여러분은 여기에서 어떻게 두시고 싶으신가요? 이쪽을 둬가지고 빅을 낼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자, 이것은 빅이 되는 것이 맞아요. 백이 그 다음에는 어느 쪽도 이렇게 사석작전을 해낼 수가 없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다? 백이 여길 잇지 않고 단수를 쳐버립니다. 자, 이 다섯 점이 살 줄 알았지만 아직까지 자충관계에서 허덕이는 흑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반대로 쳐야 됐을까요? 이번에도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치면은 이 다섯 점을 포기하면서 흑대마는 잡힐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여길 잇기에는 이 궁도는 멍텅구리 사궁으로 잡혀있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정답 눈치채셨나요? 정답은 여기에서 안 만지는 다소 천재적인 묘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안 두게 되면 백이 어느 쪽을 끊더라도 빅이 되고요. 반대쪽을 끊어도 빅이 되고, 그리고 이쪽을 두면 이렇게 해가지고 빅이 되고, 반대쪽을 두면 여길 둬가지고 빅이 되는 그런 아주 진기명기한 그런 문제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